안녕하세요. 최기욱의 기웃기웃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앞으로 제 관심 분야인 책과 음악, 과학기술, 기타 잡설들을 위주로 올려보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영상이니만큼 이 채널과 저에 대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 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 저는 기계공학과를 졸업하고 전력 플랜트, 그러니까 발전소 설계 엔지니어로 오 년을 근무한 뒤 로스쿨로 가서 현재 사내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업으로 책과 칼럼을 집필하고 있습니다. 이공계 직장인의 로스쿨 도전부터 변호사 시험 합격까지의 시간을 그려낸 에세이인 비바 로스쿨, 인문사회과학 전공자들을 위한 과학교양서인 엘리트 문과를 위한 과학상식, 엔지니어들을 위한 법률 교양서인 잘나가는 이공계 직장인들을 위한 법률 계약상식, 취업준비생과 사내 변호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책인 법무취업 길라잡이, 그리고 로큰롤과 클래식을 넘나드는 다양한 음악을 다룬 음악 에세이인 웃게 하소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렇게 이 년 동안 다섯 권의 책을 썼고요. 칼럼의 경우에는 법률신문에 최기욱의 기웃기웃이라는 칼럼을 약 일 년간 연재했고, 현재는 코스모스타임즈라는 우주와 과학기술 전문 매체의 SF 작품 칼럼을 연재 중입니다. 네, 지금의 채널 이름이 바로 제가 법률신문에 연재했던 칼럼 제목에서 따온 것입니다. 사실 원래 제가 하고자 했던 칼럼 제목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원래는 과로사로 생각을 했습니다. 과학, 로스쿨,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것들을 줄여서 과로사로 했던 것이죠. 그런데 법률신문 측에서 법률신문의 주 독자층인 법조계 사람들이 실제로 과로사를 하는 직종의 사람들이다 보니까 과로사는 좀 그렇다는 의견이 있어서 바꾼 것이 기웃기웃이 된 것입니다. 법률신문에서 칼럼을 연재하면 연재가 끝난 이후 이렇게 멋진 동판도 줍니다. 멋있죠? 기회 되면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SF 칼럼의 경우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칼럼입니다. 지금도 연재를 계속하고 있는 중이고요. 에스에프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장르인데요. 한국은 SF 불모지라는 얘기를 많이 들을 만큼 사람들이 SF 작품들에 대해 잘 모르고 관심들이 잘 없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근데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지 않은, 그러나 너무너무 재밌고 주목할 만한 SF 작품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문과와 이과를 모두 전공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과학기술과 인문학적 상상력 그리고 문학이 만나는 지점이 바로 SF 작품이고, 이러한 SF 특성이 저와 잘 맞닿아 있다고 생각하기에, 저와 너무 닮은 장르이기에 SF 칼럼에 애정을 가지고 많은 작품들을 지금까지 소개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책만 소개를 하면 책을 거의 읽지 않는 우리나라 정서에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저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을 위해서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발표되었던 삼체나 봉준호 감독이 영화한 미키세븐처럼 영상화가 이루어진 작품들 위주로 다루고 있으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대충 자기소개를 해보았는데요. 그래서 이 채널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들이 여기 다 녹아 있습니다. 로스쿨 이야기, 과학기술 이야기, 음악, 법률, 책, 특히 SF, SF 작품들, 기타 등등 다 제가 이미 집필 과정에서 써먹은 주제들입니다. 즉, 제가 경험했던 혹은 제가 좋아하는 온갖 잡다한 내용들을 기웃기웃거려 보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